자, 그러면 혹시 시청자 여러분들 중에 즉석으로 노래 불러주실 분 계십니까? 한글날 특집이라서 어, 전화 왔습니다. 자, 누구 아이디 말씀하지 마시고, 자, 노래 참석합니까? 노래 부르십니까 지금?
어.
아, 노래 그럼 불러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노래 불러주세요. 자, 시작.
어, 노래 뭐 부르면 됩니까?
그 아무거나 부르면 됩니다. 시작.
아니, 그거 뭐, 이거 하면 뭐 줍니까?
예, 줍니다. 노래 못하면 바로 캔슬입니다. 자, 시작.
슬퍼하는 너를 위해서 해줄게 남아있다면 무엇이든 다 얘기를 해주길 바래. 날 기다리고 있을게.
와!
그대 안에 눈물이 마르는 그날이 오면 웃으며 다시 그대 보내줄게요. 사랑하니까.
와! 닉네임 뭡니까, 닉네임. 자, 나와주세요. 노래 존나 잘하네. 아니, 고음이 깔끔했어. 아, 아, 타투 형이야? 와, 빡지 형님. 야, 이거는 일 등이다. 와.